안녕하세요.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BMW 5GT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5GT 중에서 스펙 대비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이라서 차량을 준비하게 됐고요. 외관 그리고 실내 상태까지도 상당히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내 보시면 계기판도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차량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BMW의 그란투리스모 GT 차량입니다. 5 시리즈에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등급은 20D ED 에디션 럭셔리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현재 그리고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 내유도 단 한 군데도 없는 깔끔한 내용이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연식이 2015년 1월 30날 차량이 출고가 됐습니다. 주행거리는 지금 현재 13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도로 따지고 보면은 지금 22년도죠. 22년도면 7년이 지난 차량인데 대한민국 평균 1년에 한 2만 킬로 정도를 주행을 하세요. 7년이 지난 차 7, 2, 14, 한 14만 킬로 정도가 딱 적정한 키로수인데 지금 현재 13만 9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죠. 자, 평균 키로수에 맞게 딱 적정하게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금액이 상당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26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색상은 출고 당시 때부터, 신차 출고할 때부터 지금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디자인 지금 전면부 보시면은 상당히 웅장하죠. 일반 5 시리즈보다도 이 5GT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중고 시장에서도 지금 단가가 상당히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 자, 일단 디자인 쪽으로도 상당히 남성미에 맞게 웅장한 느낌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 현재 관리 상태, 라이트 관리 상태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BMW 정품 LED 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라이트에는 백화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큰 데미지 입지 않은 깔끔한 내용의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가서 자, 하단부에 보시면은 양쪽 측면부를 밝혀주는 카메라까지 자, 범퍼 쪽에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휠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죠. 자, 마치 마차에 있는 바퀴처럼 생겨서 자, 마차 휠 디자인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앞타이어 잔여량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현재 앞타이어가 60에서 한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등급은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측면부에 럭셔리라는 이니셜이 부착이 되어 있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차량에는 또 카메라가 또 부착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출고 당시에 있던 카메라는 아니고요. 따로 전차주분이 탑재를 하신 건데 이 카메라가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카메라가 뭐냐? 이 측면부에 만약에 누가 문콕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아무래도 전방, 후방에 카메라가 있으면은 앞뒤만 찍기 때문에 측면부는 누가 데미지를 입혔는지 손상을 가게 했는지 알 수가 없겠죠. 하지만 여기 양쪽 측면부 카메라 그리고 앞뒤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문콕을 한다고 해도 블랙박스에 기록이 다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에도 카메라가 하단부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은 surround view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좁은 길 그리고 좁은 주차 공간에 주차하실 때 상당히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surround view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tread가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한 10% 정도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 차량 구매하신다고 하시면은 뒷타이어를 교체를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부 같은 경우에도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큰 데미지 없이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후면부 뒷라인 보실 건데요. 자, 뒤쪽으로 이 GT 차량은 뒷모습이 상당히 이뻐요. 보신 것처럼 상당히 웅장하게 빠져있는 뒤 트렁크 lid 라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트렁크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상당하죠. 엄청나게 크게 열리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닫을 때는 자, 이렇게 버튼 누르면 되는데 더 올릴 수도 있어요. 네, 여기 옆에 max로 올릴 수 있게 버튼이 따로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올리시고 싶으시면은 위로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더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간 상당히 넓죠. 이 차량은 그냥 세단이긴 하지만 SUV 못지않은 어마무시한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넓죠. 근데 여기서 또 폴딩하게 되면은 어마무시하게 큰 공간이 형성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상당히 넓은 공간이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큰 짐 실으실 때 상당히 유용하고요. 사람이 누웠을 때도 성인 남성 두 분은 충분히 누울 수 있는 엄청나게 넓은 공간이 형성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평탄화까지 가능하고요. 자, 닫을 때는 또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쭉 닫을 수 있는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지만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OGT의 또 매력이죠. 트렁크를 2단 방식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모드가 달라요. 버튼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자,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눌렀을 때는 크게 개방이 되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일반 트렁크처럼 열 수 있게 이렇게 간편하게 열 수 있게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운전석 측면 라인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죠. 이 화이트 바디의 색상이 전혀 죽지 않은 정말 영롱한 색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 OGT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영상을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스트 클로징 도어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만 걸치기만 해도 전 좌석을 문을 닫을 수 있는 고급 옵션이 고스트 클로징 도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앞좌석 넘어왔습니다. 차량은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이 지금 현재 씌워져 있는 상태고요. 시트 관리 상태는 아무래도 이제 중고차다 보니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지고 있지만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고요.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 하단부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 1번, 2번 나눠져 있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키는 지금 현재 메인 키랑 보조키 포함해서 총 2개가 있고요. 이렇게 신형 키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현재 경정비가 다 끝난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경정비 추후에 구매하시고 나서 뭐 손대실 부분들이 좀 있겠지만 일반 중고차로 따졌을 때는, 근데 이 차량은 손댈 곳이 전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정비를 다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쇼바까지도 지금 현재 신품으로 교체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버튼식 시동, 이렇게 버튼 누르면 시동 걸리고요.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계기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은 지금 현재 정확한 키로수 13만 9,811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위쪽에 HUD head-up display 한번 보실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속도 게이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면은 핸들도 이렇게 전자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핸들이고요. 네, 정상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에는 간단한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드와 블랙으로 디자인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앞에 center fascia 쪽 보시면은 지금 현재 BMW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선명화질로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 주차 가이드라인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는 전방 감지 그리고 후방 감지 표시 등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전방에도 카메라가 있었죠. 자, 이런 식으로 양쪽 사이드 카메라로 비춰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urround view 기능까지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송풍구 2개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하단부에는 CD 플레이어 그리고 즐겨찾기 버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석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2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시가잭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 BMW의 자랑인 전자식 기어봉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는 DIS 스크롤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armrest가 길게 쭉 뻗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양문형으로 하나하나씩 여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있는 커버를 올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2단 방식으로 수납 공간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앞에 대시보드 쪽 보시게 되시면은 스피커, 자, 가운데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지금 현재 하이패스 단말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부에 보시면 현재 ECM 룸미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블랙박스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위쪽으로는 상당히 큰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앞좌석보다 뒷좌석을 많이 이용 안 하시기 때문에 뒷좌석 시트 상태는 앞좌석보다 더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베이비 카시트 장착할 수 있는 소켓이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5GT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진짜 SUV 못지않은 어마무시한 넓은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뒤 무릎 공간도 엄청 넓고요. 그리고 전고도 상당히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일단 디자인 쪽으로 이렇게 실내등 이쪽만 아래로 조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뒤로 이렇게 쭉 꺾여 있는, 뒤로 위로 좀 더 올라간, 전고가 더 올라간 디자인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머리가 닿을 일은 전혀 없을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앞에는 송풍구 2개, 그리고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납 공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가체까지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에는 자, 이렇게 암레스트의 간단한 수납 공간, 그리고 앞쪽에는 컵홀더 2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각도까지도 조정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편리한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양쪽 도어에는 전차주분께서 따로 수동식으로 커튼을 탑재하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차량의 지금 전체적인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일단은 뭐 앞차석도 그렇고 뒷차석도 그렇고 외관 상태도 그렇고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BMW의 5GT 차량이고요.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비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연비뿐만이 아니고 실용성, 옵션까지도 어디 하나 빠지지 않고 이 5GT만의 하차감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차량이 연식 15년 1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13만 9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깔끔한 내용의 차량이고요. 기본적인 정비까지 다 맞춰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동급 스펙 대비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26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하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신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아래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